김수찬님은 무대 위에서 유쾌함을 터뜨리는 사람입니다. 하지만 그 미소 뒤엔 누구보다 강한 집중력과 섬세함이 숨어 있어요. 노래할 때, 말할 때 눈빛 하나에도 감정이 녹아들죠. 그 얼굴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단순한 끼 이상의 운명의 흐름이 느껴집니다. 이건 단지 외모를 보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의 삶의 설계도를 읽어내는 작업입니다. 김수찬님의 얼굴엔 그동안 걸어온 길과 앞으로 펼쳐질 시간이 함께 담겨 있어요. 지금부터 관상의 눈으로 그 삶의 이야기를 따라가 볼게요. 김수찬님의 성장을 위해서 좋아요와 댓글로 응원해주세요. 한 사람의 청년기를 알려면 이마와 눈을 보라는 말이 있어요. 이마는 어떤 씨앗을 가지고 태어났는가를, 눈은 그걸 어떻게 세상에 표현하는가를 보여주거든요. 김수찬님의 이마와 눈엔 그만의 에너지와 날카로운 직감력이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김수찬님의 이마는 넓고 반듯하면서도 미세한 곡선이 살아있어요. 관상학에서 이런 이마는 머리가 빠르게 회전하고 기획력과 직관력이 동시에 발달한 타입으로 봅니다. 사고력과 판단력이 빠르기 때문에 어릴 때부터 주변을 리드하거나 끌고 가는 성향이 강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또 하나, 이마의 중심선이 튀어나오지 않고 매끄럽게 이어져 있다는 점에서 부모의 영향이 긍정적으로 작용한 운으로 볼 수 있어요. 특히 예술이나 음악적 감각은 유전이 아니라 어릴 때부터 환경 속에서 길러진 감각에 가까워요. 청년기에는 유난히 바빴을 겁니다. 주변에서 넌 무조건 잘 될 거야 란 말을 자주 들었겠지만 실제 본인은 그 기대를 감당하느라 조용히 내면의 에너지를 갈아넣고 있었던 타입입니다. 김수찬님의 눈은 살짝 올라간 듯 하면서도 끝이 둥글고 흰자와 검은자의 비율이 안정적인 구조예요. 이건 도화살이 흐르는 구조인데요. 그저 이성에게 인기 있는 얼굴이라는 뜻이 아닙니다. 도화는 대중을 끌어들이는 힘, 무대 체질, 사람의 시선을 이끄는 기운을 말하죠. 눈매가 한쪽 방향으로 흐르지 않고 중앙에 안정적으로 자리 잡은 모습은 감정 표현은 풍부하지만 절제력이 동반된 스타일입니다. 즉흥적인 감정 폭발보다는 타이밍을 조절해서 효과적으로 자신을 표현하는 성향. 방송에 나올 때 장난치는 듯 보이지만 계산된 발언이라는 느낌이 드는 이유도 여기 있어요. 또한 눈 밑 애교살이 뚜렷한 편인데 이건 감정이 풍부하고 사람에 대한 호감도가 높다는 신호예요. 청년기 동안 인맥을 통해 기회를 얻고 그 안에서 자신만의 캐릭터를 구축해온 흐름입니다. 김수찬님의 이마는 기획형 끼쟁이의 전형입니다.
어떻게 하면 더 재미있고 효과적으로 보여줄까를 끊임없이 생각하는 사람, 그리고 그걸 눈으로 완성하는 사람입니다. 눈에 담긴 감정선과 도화기운은 단순한 매력 그 이상이에요. 무대 위에 서는 사람으로서의 사명감, 그게 이미 얼굴에 각인돼 있어요. 청년기 운세는 쉬지 않고 달린 시기, 불꽃처럼 강렬했고 동시에 내면을 다듬으며 무르익던 시간. 지금의 김수찬님은 그 청년기를 통과하며 스스로를 증명해낸 얼굴을 가졌습니다. 한 사람의 재물운과 연애운은 코와 입의 구조에서 흐름이 보입니다. 코는 재물의 창고, 입은 말과 관계, 감정의 출구예요. 이 두 부위를 보면 무엇을 쌓을 수 있는가, 그리고 어떻게 사람과 연결될 것인가를 알 수 있어요. 김수찬님의 코와 입을 보면 타고난 에너지뿐 아니라 그걸 세상에 어떻게 흘려보낼지까지 그려집니다. 김수찬님의 코는 전체적으로 살집이 있고 안정적인 구조입니다. 특히 콧망울이 단단하게 잘 자리 잡아 있는데요. 이건 재물의 흐름이 막히지 않고 스스로의 능력으로 자산을 축적할 수 있는 관상입니다. 흔히 복코라는 이름으로 불리는 이런 코는 재물에 대한 끌림이 강하고 주변에서 기회가 오면 그걸 정확히 낚아채는 능력도 함께 있다는 뜻이에요. 코끝이 너무 뾰족하지 않고 콧볼이 두터운 편이라는 건 단기 이득보다 장기적인 안정과 성장을 중시하는 타입이라는 걸 의미합니다. 무대를 기반으로 한 인기, 그리고 그걸 활용한 활동, 방송, 사업, 콜라보 등 여러 수익의 루트를 만드는 스타일이에요. 또 콧등이 매끈하면서 중심이 잘 잡혀 있다는 건 본인의 중심이 흔들리지 않는 사람이라는 증거. 돈에 끌리기보다 스스로 가치를 만들어내고 돈이 따라오게 만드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김수찬님의 입은 입꼬리가 살짝 올라가 있고 입술의 두께가 위아래 고르게 형성돼 있어요. 이런 입을 가진 사람은 말을 잘하고 상대방을 편하게 만드는 매력을 지닌 경우가 많아요. 연애운도 좋고 인복도 따르는 스타일입니다. 입꼬리가 자연스럽게 올라가 있다는 건 긍정적인 에너지의 흐름이 얼굴 전체에 퍼진다는 뜻이에요. 무뚝뚝하거나 감정 표현이 서툰 타입이 아니라 자신의 감정을 적극적으로 드러내는 연애 스타일. 입술이 너무 얇지 않고 적당히 도톰한 구조라는 건 감정을 나누는데 거리낌이 없고 상대에게 안정감을 주는 연애 성향을 나타냅니다. 게다가 웃을 때 드러나는 입 주위 근육의 움직임도 부드러운데요. 이건 만나면 편해지는 사람이라는 말이 딱 어울리는 특징이에요. 그래서인지 방송이나 인터뷰에서도 상대를 웃게 하고 말문을 트게 하는 힘이 있죠. 그렇다고 가볍게 흘러가는 연애를 하는 타입은 아니에요. 감정은 풍부하지만 한번 깊어지면 쉽게 놓지 않는 성향도 함께 가지고 있어요. 코와 입, 이 두 부위에선 김수찬님의 현실 감각과 인간적인 따뜻함이 느껴집니다. 돈을 좇기보다 어떻게 하면 내가 더 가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을까를 고민하고 사람을 만나면 내가 먼저 다가가서 마음을 열게 만드는 힘을 가진 사람. 그 얼굴에서 흐르는 건 복이 아니라 복을 만들어내는 능력이에요. 그리고 그 중심엔 재물과 사랑이 조화롭게 흐르고 있습니다. 건강은 단지 체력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 사람의 기질, 감정 흐름, 스트레스에 대한 내성까지 포함된 총체적 에너지예요. 관상에서 건강운을 보려면 먼저 기초 체력을 나타내는 턱, 그리고 에너지의 외부 발산을 나타내는 광대를 봐야 합니다. 김수찬님 얼굴 속 지탱력과 방어력을 함께 살펴볼게요. 김수찬님의 턱은 전체적으로 날렵하면서도 깔끔한 선을 가지고 있어요. 이건 전통적인 의미의 강한 턱과는 결이 조금 달라요. 근육질의 둔탁한 턱이 아니라 민감하지만 단단한 내면을 가진 사람의 턱입니다. 이런 턱은 무언가를 지켜내려는 끈기와 스스로를 다잡는 에너지가 있습니다. 감정적 동요는 잦지만 그럼에도 포기하지 않고 다시 중심을 잡는 스타일. 그리고 턱 끝이 너무 뾰족하거나 긴장되지 않고 적당한 각과 볼륨을 유지하고 있다는 건 정신적인 회복 탄력성이 뛰어나다는 증거예요. 즉, 아플 수는 있지만 쉽게 무너지진 않는다는 뜻이죠. 무대 위에서 그렇게 자유로워 보이지만 실은 뒤에서 자신을 굉장히 철저히 컨트롤해온 결과예요. 김수찬님의 광대는 전체적으로 부드럽게 솟아오른 형태입니다. 광대뼈가 너무 튀어나오지 않고 자연스럽게 얼굴 라인과 이어지는 구조예요. 이건 굉장히 좋은 관상입니다. 자존감이 높고 자신을 표현하는데 거리낌이 없으며 동시에 남에게 부담을 주지 않는 타입이에요. 광대가 너무 강하면 자기 주장이 과도하거나 대인관계에서 마찰이 생기기 쉬운데 김수찬님처럼 유연한 광대는 상대방의 기류를 잘 읽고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는 힘을 의미해요. 이건 곧 사회적 에너지 조절력입니다. 피곤함을 느끼면서도 그걸 무대에서 티내지 않는 이유, 혼자 있을 때 감정 소모가 큰 이유, 모두 이 광대의 흐름에서 나옵니다. 즉, 밖으로는 밝고 강한 사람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매우 예민하고 섬세한 체질. 그만큼 스트레스 관리가 건강의 핵심이라는 뜻입니다. 김수찬님의 얼굴에서 건강은 타고난 체력보다는 자신을 다루는 내공과 정서의 탄력성에서 비롯됩니다. 턱은 말해요. 힘들어도 난 다시 일어날 거야. 광대는 속삭입니다. 괜찮은 척했지만 조금 쉬고 싶어. 그 두 구조가 만나 지금의 김수찬이라는 인물, 그리고 그가 만들어내는 무대의 진정성을 이룹니다. 그러니 꾸준한 컨디션 관리, 스스로를 위한 시간, 그리고 아무도 모를 때 그냥 조용히 쉬어가는 순간이 이분에게는 꼭 필요합니다. 관상에서 가장 중요한 건 각 부위보다 조화입니다.
코가 아무리 좋아도 눈과 입이 따로 논다면 그 에너지는 흐트러집니다. 얼굴 전체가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가? 그 부드러운 연결선이 한 사람의 인생 흐름과 리듬을 말해주죠. 김수찬님의 얼굴 속 조화를 중심으로 그가 살아온 길과 앞으로의 흐름을 함께 들여다볼게요. 김수찬님의 얼굴은 상안보다 중안과 하안이 약간 더 강조된 구조예요. 이건 무슨 뜻일까요? 이마가 너무 넓지 않다는 건 어릴 때부터 독립적 성향이 강하고 부모의 그늘에서 벗어나 자립적으로 성장하려는 힘이 있다는 신호예요. 중안이 길고 안정적이라는 건 청년기 이후 스스로의 끼와 실력으로 길을 개척하는 시기가 분명했다는 뜻이고, 하안이 부드럽고 말끔한 건 후반부 인생에서 자기 정리를 잘하며 주변과 평화롭게 살아갈 수 있는 흐름을 말해줍니다. 즉, 이마보다는 코와 턱의 에너지 중심, 청년기와 중년 이후의 활동이 더 빛나고 길게 이어지는 운세예요. 눈에서 코로, 코에서 입으로, 입에서 턱까지 흐르는 이 연결선이 부드럽고 안정적입니다. 이건 한 사람의 감정이 쉽게 끊기지 않고 삶의 흐름이 충동적이지 않다는 뜻이에요. 즉흥적으로 무언가를 버리기보다 한번 시작한 일은 끝까지 가려는 성향, 그리고 감정적 동요보단 기획과 조절을 통한 표현을 선호하는 스타일입니다. 김수찬님의 얼굴선은 특히 연속성과 융합이 강조돼 있어요. 방송이든 무대든 한 장면만 잘하는 사람이 아니라 전체 흐름을 디자인하고 완성도 있게 표현하는 사람. 그래서 대중은 재밌다고 느끼지만 그 뒤엔 엄청난 구성력과 자기 컨트롤이 숨어 있는 거예요. 김수찬님의 얼굴은 십 대보다 이십 대, 이십 대보다 삼십 대 이후가 더 무르익는 구조입니다. 그건 관상에서 말하는 점점 에너지가 아래로 안정되며 흐르는 형상 때문이에요. 이마와 눈이 날카롭지만 코와 입, 턱이 부드럽게 연결된 이 조화는 경쟁의 시기를 지나 자기 스타일을 확립하는 흐름을 뜻합니다. 지금도 좋지만 진짜 전성기는 삼십 대 중반 이후, 그리고 사십 대 본인의 색이 완전히 자리 잡을 가능성이 높아요. 이건 인기보다 더 무서운 지속성을 의미합니다. 오래 가는 힘을 타고난 얼굴이죠. 김수찬님의 얼굴은 극단적인 포인트보다 균형과 흐름이 핵심입니다. 단단한 코와 부드러운 턱, 감정을 담는 눈과 그걸 풀어내는 입, 그리고 전반적으로 이어지는 곡선의 미학. 이 모든 게 하나의 이야기처럼 이어져 있어요. 그래서 그를 보면 사람들은 편안한 흥분을 느낍니다. 그건 얼굴이 주는 리듬 때문이에요. 빠르지만 날카롭지 않고 강하지만 부드러운 에너지. 김수찬님의 삶은 앞으로도 그렇게 조화롭게 흐를 겁니다. 누구에게나 자신만의 리듬과 결이 있습니다. 그건 말투나 취향이 아니라 얼굴의 선과 비율, 그리고 표정 속에 숨어 있어요. 김수찬님의 얼굴은 눈에 띄게 화려하지 않지만 볼수록 끌리는 매력이 흐릅니다.
그건 단지 연예인의 외모가 아니라 한 사람의 삶이 응축된 구조이기 때문이에요. 이제 김수찬님의 얼굴에 담긴 이야기를 전체적으로 되짚어 보겠습니다. 이마는 넓고 깔끔하게 열려있고 눈은 감정을 담고 있으며 코는 중심을 지탱하고 입은 감정을 전하고 턱은 내면을 붙잡고 있죠. 김수찬님은 끼와 감정이 조화롭게 흐르는 사람입니다. 표현력은 타고났고 그 표현을 기획하고 연출하는 능력까지 겸비했어요. 사람들에게 보이는 장난기 많은 모습 뒤에는 어떻게 하면 더 좋은 무대를 만들 수 있을까를 끊임없이 고민하는 예민한 두뇌와 감성이 숨어 있어요. 코는 튼튼하고 콧망울은 풍성하며 안정된 흐름을 가집니다. 재물운은 단기적이지 않습니다. 조금씩 하지만 꾸준하게 쌓여가는 흐름. 그리고 그 중심엔 인기가 아니라 자기관리와 기획력이 있습니다. 김수찬님은 무대를 통해 돈을 벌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건 자신만의 캐릭터와 브랜드를 만들어간다는 점이에요. 그래서 향후 더 큰 확장이 기대됩니다. 지금보다도 더 지속성 있는 재물의 흐름이 기다리고 있어요. 입꼬리는 올라가고 입술은 도톰하고 눈은 감정을 머금은 구조. 김수찬님의 연애는 화려하고 빠르게 시작되지만 깊어지면 쉽게 놓지 못하는 구조입니다. 누군가를 만나면 그 사람의 말보다 표정, 감정을 먼저 읽고 그 감정에 반응하며 사랑을 만들어가는 스타일. 상대방이 편안함을 느끼게 하고 같이 있으면 웃게 되는 그런 사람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자기만의 공간이 필요하고 혼자 있는 시간을 통해 감정을 정리하는 면도 커요. 그래서 더 진솔하고 더 깊은 사랑을 할 수 있는 사람이죠. 건강은 외형보다 내면에 달려있는 운입니다. 김수찬님은 전체적으로 에너지가 탄탄하지만 감정 소모가 크고 스트레스에 민감한 체질입니다. 눈 주변의 긴장, 광대와 턱의 흐름, 이건 모두 쉬지 않으면 탈이 날 수 있다는 경고예요. 하지만 동시에 회복력과 조절 능력도 높은 관상입니다. 무대 위의 에너지를 무대 밖에서 잘 다스릴 수 있다면 건강은 충분히 오래도록 유지될 수 있어요. 김수찬님의 얼굴은 극단이 없습니다. 강하지만 부드럽고 밝지만 진지합니다. 그래서 볼수록 매력이 깊어지는 구조고, 그래서 무대 위뿐 아니라 일상에서도 사람들의 시선을 끌 수밖에 없어요. 관상은 말해줍니다. 이 사람은 타고난 끼에 더해 기획력, 감정, 체력을 함께 갖춘 사람이라고. 그리고 그건 앞으로 더 많은 가능성을 열어줄 겁니다. 김수찬님의 관상은 지금도 좋지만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얼굴입니다. 이 여정이 더 많은 무대와 사람들 속에서 아름답게 이어지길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관상으로 본 김수찬님의 이야기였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로 다음 인물의 관상도 함께 예측해보세요. 감사합니다.